아무튼 그 MBC의 공채 시험을 보러 갔는데 그날이 일요일이었나 그랬어요.
네.
시험 보는 날이 보통 평일은 아니잖아.
네, 네.
방송이 있으니까. 라디오 부스로 올라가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딱 열리면 거기서 인수인계를 받아. 그래서 이제 시험 보는 세트장으로 데리고 가.
네.
그때 벽에 딱 기대가지고 하기 싫은 거야. 일요일인데 나와서. 이렇게 하고 있다 문이 딱 열리니까 이렇게 보더니 등을 이렇게 튕기면서
<laughs>
따라오세요. 그리고 가는 거야. 근데 그때 딱 아, 괜찮다.
혹시 정미연 씨는 그때가 기억이 나세요?
근데 사실은 인솔했던 기억은 있는데 이 남자를 본 기억은 없어요.
네.
눈이 마주쳤었는데.
마주쳤어도 모르지. 기억 안 나는 걸 어떡해.
<laughs> 아니 그럼 아예 그날의 그 마주침의 기억이 없으세요?
네. 기억 없었어요.
아, 그래도 이제 방송하다가 보면 눈에 띄잖아. 나도 이렇게 후배들 들어오면 괜찮은 애들 있는데 이런 생각 좀
근데 이제 저희가 나오기 전에 했던 멘트 있잖아요.
네.
그게 시간 탐험대라는 만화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처음으로 이제 들어와서 입사해서 시간 탐험대라는 만화 고정 프로를 같이 했어요.
네.
그때 이제 예, 첫 고정.
더빙을.
예, 오마르 왕자였고 제가 스카이였고 여주인공이었고 남자 주인공이었는데 그때 아 하는데 잘하더라고요.
네. 네.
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. 그래서 그때 조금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때 진짜 이렇게 해줬어.
그때 좀 괜찮다.
근데
이런 생각이.
실력도.
네네.